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우리들이 잘 살펴보면은요, 이러한 내용입니다. 저녁 무렵에 배를 타고 떠난 제자들이 풍랑 속에서 새벽 3시, 그러니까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바다 위로 걸어오셨고 제자들은 그렇게 물 위를 걸어오시는 주님을 보고 몹시 놀라게 되죠. 그리고 그들은 얼른 주님을 자신들의 배로 영접했습니다. 그러자 그 배가 즉시 가려던 땅에 도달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우리들이 살펴볼 때 좀 안타까운 것은 주님을 영접하기만 하면 우리가 금방 세상의 풍랑 속에서 벗어날 수 있다, 이것에만 초점을 맞춰서 바라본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인데요. 어떻게 해서 그 풍랑이 있는 바닷속에서 빠지지 않고 그 풍랑이 있는 바다를 밟고 서게 되는지, 이것에 관해서는 별 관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감사가 없고 감사가 없는 삶에서 여전히 불순종이 쏟아져 나오게 되는 것이죠. 주님은 어떠한 방법으로 우리를 그 저주와 풍랑의 바다 위로 끌어올려 방주처럼 물 위를 걷게 하셨을까? 우리들은 이것을 생각해 봐야 되는데요. 풍랑이 있는 바다는 우리의 죄로 말미암게 되는 하나님의 심판과 저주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모든 죄인은 자신의 인생을 통해서 그 저주의 바닷속에서 헤매다가 영원히 그 저주 바닷속으로 빠지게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처지에 놓여 있는데요. 그건 이제 죄인들의 어떻게 보면 필연적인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성도라고 하는 구원받은 우리들은 어떻게 그 죄로 말미암는 저주의 바닷속에서 빠져나올 수 있었을까? 이것을 또 우리들이 살펴볼 텐데요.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죄를 무작정 용서하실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공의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에 죄와는 양립할 수 없으시기 때문에 그냥 그 죄를 그냥 아무 일도 없이 그냥 뭐 흘러가는 대로 그냥 우리가 하는 식대로 인간이 하는 식대로 그렇게 용서할 수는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어떻게 우리가 물 위에 뜨게 됐을까라고 하는 것들을 생각해 볼 텐데요. 바로 이것은 그 이유, 우리가 물 위에 서게 될 수 있는 그 이유는 바로 우리 주님이 지신 십자가, 그 십자가에 있습니다. 주님은 누가복음 12장 50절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좀 쉽게 풀이해서 말씀을 드리면은요. 내가 받아야 할 세례가 있다. 이 일을 다 겪을 때까지는 내 마음이 얼마나 괴로운지 모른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당신이 지실 그 십자가를 가리켜서 받을 세례라고 표현을 하셨는데요. 여기서 세례라고 번역된 헬라어 원어를 살펴보니까요, βαπτίζω라는 그런 단어입니다. 이 βαπτίζω라는 단어는 물에 잠기다라는 그런 뜻인데요. 그래서 이제 침례교들을 보면 우리가 이제 세례를 받을 때 우리는 이게 물을 이렇게 뿌리면서 세례를 하지만 침례교를 보면 진짜로 이제 물에 몸을 정말로 이렇게 담궈서 이렇게 침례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것이 세례의 뜻인데요. 주님께서는 당신의 십자가를 지시는 그 사건을 가리켜서 받을 세례라고 이제 표현을 하신 거죠. 그러니까 주님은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가 빠져 죽어야 할 그 저주의 물, 그 풍랑 속으로 우리 대신에 들어가서 빠져버리셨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그 풍랑 속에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셨죠. 바로 저주의 물을 받고 죽는 그런 방주의 모습을 우리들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방주는 저주의 물을 받아서 죽고 그 안에 있는 노아의 식구들은 살아나는 것을 우리들이 기억할 수 있는데요. 그렇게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세례를 받으심으로 우리가 물 위를 걸어서 가려던 그 땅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바로 그 이야기가 요나서에 명확하게 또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주님께서 십자가를 가리키고 있는 당신께서 행하신 모든 표적을 가리켜서 요나의 표적이다라고 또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도 요나가 큰 그 바다 괴물, 이제 물고기라고 이제 표현이 되기도 하는데요. 또 스올, 음부라고도 이야기를 하죠. 그 스올이라고 표현되는 그 물고기 뱃속에서 3일 밤낮을 머무르면서 그 안에서 겪을 수 있는 그 지옥과 같은 경험을 한 것처럼 예수님 당신께서도 그 사흘 동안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죽으신 그 사흘 동안 그 지옥으로 내려가셔서 우리 그 죄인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경험하시게 될 그 사건을 이 요나의 표적을 들어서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요나가 풍랑 속에서 겪은 일들을 자세하게 살펴보면 예수님이 십자가의 사건과 예수님이 지옥으로 내려가셨던 그 사건과 부활의 사건을 잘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요나서 1장 11절 이하를 보면 요나가 니느웨로 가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다시스로 가려고 배를 얻어 타죠. 배를 타고 가는데 폭풍을 만납니다. 폭풍을 만나고 그 배 타고 있던 모든 사람들이 죽을 위기에 놓이게 되죠. 그때 요나가 나 때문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그 선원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를 바닷속에 던지십시오. 그럼 당신들은 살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그 말 그대로 요나를 바닷속에 던졌을 때에 그 선원들이 탄 그 배는 다시 한번 풍랑을 벗어나 이제 잔잔해진 바닷속을 다시 이렇게 거닐게 되는데요. 예수님을 상징하는 그 요나가 물속에 빠지는 것을 우리들이 한번 상상해 보면은요, 요나가 그 물속에 빠짐으로 인해서 선원들이 살아나게 된 것이죠. 그게 바로 요나의 표적이고 그것이 바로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가 빠져 죽어야 될 그 풍랑 속으로 예수님께서 대신 빠져 죽으신 것이죠. 요나가 물에 빠져서 물고기 뱃속인 스올로 들어감으로 해서 죽어야 할 그 이방 선원들이 폭풍 속에서 살아난 것처럼 주님 우리를 대신해서 그 저주의 풍랑 속에 빠져 죽으심으로 우리는 물 위를 걸어서 우리가 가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나라, 우리에게 명령하신 새하늘과 새 땅, 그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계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로 갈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인생의 배로 주님을 영접하게 된 것은 다름 아닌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이 오늘 말씀을 살펴보며 제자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그들을 찾아오시죠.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의 배에서 우리가 이 인생의 배를 타고 이 인생을 이렇게 항해하고 있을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그 풍랑을 헤쳐나가시는 그 주님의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은혜가 너무 감사하고 또 우리의 생명이신 예수님이 이끄시는 대로 살기를 마다 않게 되는 것이죠. 그 은혜를 알기 때문에 그러는 것이죠. 은혜에 대한 감사에서 우리의 자발적인 순종이 여기서 튀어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혹자들은 이렇게 물을 수 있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풍랑이 잔잔해지고 홍수도 피해갈 수 있다고 하는데 왜 내 삶에서 일어나는 이 풍랑, 이것은 무엇인가 라고 묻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의 표현대로 하면 왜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배를 띄운 그 제자들이 풍랑을 만나게 됐는가 라는 것을 우리들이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물론 궁극적으로 우리 성도들에게 그 풍랑은 모두 다 사라져버릴 것인데요. 그리고 그 풍랑이 다 사라져버릴 그곳에서 우리가 가게 될 곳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이죠. 그러나 우리는 여전히 이 세상에 발을 딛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세상이 바로 이 풍랑이 있는 곳이죠. 우리는 날마다 이 풍랑이 있는 곳에서 이 풍랑을 피해서 어떻게 하면 죽지 않고 살아갈 수 있을까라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는데요. 우리는 이 풍랑이 있는 세상에서 풍랑이 사라진 그 하늘나라를 살아가야 됩니다. 이 풍랑이 있는 세상이지만 그 안에서 소망을 갖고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도록 하는 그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믿음을 우리가 발휘해야 되는데요. 그 나라가 아직 우리 눈에 가시적으로 닥치지는 않았지만 우리는 이 땅에서 모든 풍랑이 사라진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처럼 희망으로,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소망으로 그 풍랑을 이겨내며 살아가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희망과 확신을 그러한 희망과 확신을 믿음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것을 보고 싶으신 것이죠. 내 아들이, 내 딸이, 내 자녀가 정말 믿음이 있는 자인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풍랑 가운데에서 그 풍랑을 밟고 일어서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땅으로 갈 수 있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 이것을 우리에게 보고 싶으신 것이죠. 하나님의 관심은 오직 하나, 자녀된 우리들의 모습, 우리들의 살아가는 모습, 그 믿음인데요. 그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인데 사람들이 얼토당토 않게 이 믿음이 이 자기 자신으로부터 나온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무엇인가 보여주기 위해서, 남들에게 뭐 보여주기 위한 그런 믿음으로 아, 나는 이렇게 잘 살고 있다 라고 하는 뭔가 이렇게 과시용으로 이렇게 믿음을 이용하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들이 발견하게 되는데요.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자녀들이 정말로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인지 아니면 믿음을 이용해서 자기를 높이기를 원하는 그런 사람인지 그런 것들을 확인하고 싶으신 것이죠. 당신의 자녀들의 삶 속에서 그 믿음을 발휘할 수 있는 그 사건들이 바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그런 폭풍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폭풍이 불어닥치고 홍수가 밀려오고 이러한 것들이 우리를 향하신 그런 하나님의, 우리를 시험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하는 것이죠.
믿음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을 실체로 받아들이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의인은 그 믿음으로 살아나서 또 그 믿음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성도의 삶에 눈에 보이는 평정과 평안이 아닌 폭풍과 같은 시련이 몰아치기도 하는 것입니다. 믿음을 발휘하라고 하나님의 요구는 그 속에서 폭풍이 가라앉는 하늘을 살아내는 그 믿음을 보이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지금 눈에 보이는 환경은 몰아치는 폭풍 같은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두려워 말라라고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그 약속의 땅에 반드시 나를 데리고 가겠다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뭐 폭풍 그까짓 것이라고 하는 그런 믿음으로 물 위를 걸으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그렇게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믿음이 있는가를 확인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삶 속에서 이러한 풍랑들을 허락하십니다. 그렇게 한 발 한 발 믿음을 발휘하며 가다 보면 언젠가 이 가시적인 모든 풍랑들이 다 사라지고 우리는 영원한 행복과 안식과 기쁨이 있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나라에는 저주의 바다, 또 심판의 폭풍이 있지 않습니다. 존재하지 않죠. 그게 예수 믿는 우리들의 실존입니다. 우리들이 믿는 것이죠. 그 땅을 바라보며 이 땅의 풍랑을 잘 이겨내기를 우리에게 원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그 믿음이 없는 자들은 폭풍이 있는 그 바다에서 절대 평안할 수가 없습니다. 똑같은 폭풍 가운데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 주님을 믿는 사람들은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기 때문에 저 풍랑이 언젠가 사라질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도 평안함 가운데 살아갈 수 있지만, 그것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그 폭풍을 벗어나기 위해서 지금도 몸부림치면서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러한 풍랑의 바다가 있지 않은 한 우리가 영원한 그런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은 어쩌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에게는 정말 작은 믿음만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께 우리가 원하는 것을 조르는 믿음, 그리고 자기의 그런 원하는 것을 관찰하라는 그런 믿음, 그런 작은 믿음밖에 없기 때문에 이러한 우리의 믿음 가지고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하나님의 나라가 아닌 저 영원한 불 바다 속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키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이러한 풍랑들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십니다.
인생의 풍랑은 영원한 그런 불바다에 빠지지 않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배려이고 은혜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인생의 풍랑을 우리들은 잘 견뎌내야만 하겠죠. 안타깝게도 교회 안에서도 이러한 풍랑은 여지없이 우리를 덮쳐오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원수 마귀는 이 교회 안에서도 우리의 그 작은 빈틈을 발견하기 위해서 정말 많이 노력하고 있죠. 그래서 안타깝게도 교회 안에서 많은 교회들이 교회 안에서 다툼이 있고 그 안에서 갈라짐이 있고 그 안에서 정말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그런 부끄러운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들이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인데요. 우리는 그 풍랑들을 잘 헤쳐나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에게 풍랑을 허락하신 그 이유를 우리들이 다시 한 번 더 생각하고 그 가운데에서 그것들을 잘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소유할 수 있도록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다잡아야 되겠죠. 지금 우리의 삶을 바라보면 도저히 빠져나갈 길이 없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습니다. 도대체 빠져나갈 길이 없다 하고 외치고 계신 그런 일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게 정상이라고 말씀하시죠. 이 세상에서 성도가 스스로 행복을 찾아갈 수 있는 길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말씀을 하셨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길이시죠. 주님 이외에 우리가 행복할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만일 돈이 우리의 행복의 길이 된다고 하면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죠. 돈이 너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을 겁니다. 권력이나 명예가 우리의 행복의 길이라면 권력이나 명예가 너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을 거예요. 하지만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셨죠. 오직 우리 주님만이, 예수 그리스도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오직 우리 주님만이 생명에 이르는 길이시고 행복에 이르는 그런 길이라면 이 세상에서 제시하는 그런 많은 그 길들을 생각해 보면 그 길의 끝은 낭떠러지다라고 우리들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주님만이 유일한 참되신 길이기 때문에 낭떠러지와 같은 세상에서 제시하는 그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삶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우리 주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저 주님의 길을 걸어갈 수 있을까라는 것들을 고민하면서 몸부림치면서 살아가는 그런 믿음이 우리들에게 있기를, 우리 주님께서 그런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기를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지금 낭떠러지로 우리를 밀고 계신다라고 하는 그런 느낌을 우리들이 가끔 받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러한 마음조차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이고 사랑인 것을 깨닫고 감사하면서 예수라고 하는 그런 유일한 길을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찾아가기 위해서 우리 믿음을 성장시키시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임을 깨닫고 몸부림치는 그런 우리의 믿음으로 우리가 나아가야겠죠. 그때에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우리의 빛이 되시는 그런 주님 앞에 집중하면 우리가 잠시 잠깐은 길을 잃을 수 있지만 주님의 빛을 우리가 보는 즉시 우리가 다시 그 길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끝까지 놓지 않고 바라봐야 되는 것이죠. 우리는 다른 길로 접어들지 않고 예수라는 그 올곧은 길을 갈 수 있을 수 있도록 그 풍랑이라는 그런 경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예수라는 길만 붙들라고 이렇게 낭떠러지와 같은 상황들을 내게 허락하시는구나 라고 하면서 우리들이 감사해야 합니다. 성도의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전부 합력하여 우리의 거룩을 이루는 하나님의 도구들인 것이죠. 좌절하지 마세요. 그리고 그것들을 이겨내십시오. 우리의 삶 속에서 그렇게 고통스러운 홍수와 풍랑이 일고 있는지 우리들이 이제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그런 삶을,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성장시키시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이고 배려이죠. 우리 예수님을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서 이름 떨치고 세상에서 자랑스러운 자가 되려고 하지 마세요. 눈에 보이는 행복이나 잔잔한 그런 바다만을 소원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다 보면 정작 붙들어야 될 우리 주님을 놓치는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단 한순간도 우리를 떠나시지 않으시죠. 그리고 우리를 위해 싸워주십니다. 그것을 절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주님은 주님께서 싸우시는 대상은 사탄 마귀도 아니고 귀신도 아닙니다. 주님이 싸우시는 대상은 바로 우리의 죄와 싸우고 계시죠. 사탄과 마귀는 결국에는 하나님의 피조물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입김 한 번이면 소멸해야 될 그런 존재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왜 그들을 놔두실까요? 왜냐하면 그들을 존재케 하심을 통해서 당신의 백성들이 더욱더 큰 믿음으로 자라나게 하기 위해서 그들을 멸하시지 않고 우리의 믿음을 위한 그런 도구로 쓰시기 위해 그들을 또 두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불순종과 또 불신앙과 싸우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하나하나 이미 우리 주님께서 이기셨죠. 그 이기심으로 결국에는 우리를 순종의 자녀로, 참 신앙의 자녀로 완성시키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자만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해서 구원이 우리에게 언제까지 그냥 그대로 주어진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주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수 있다. 분명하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믿음에 안주해서 그냥 이대로 그냥 믿음이 자라지 않고 그냥 이 상태에서 잔잔한 바다만을 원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들이 살아간다면 우리에게 풍랑이 일었을 때에 우리는 배가 뒤집어져서 우리의 신앙조차도 잃어버리는 그런 안타까운 일에 놓이는 그러한 우리의 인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들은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풍랑에 감사하면서 우리 언제나 우리를 향하여서 그 풍랑 가운데에서도 내가 언제나 너와 함께 하겠다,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을 붙잡고 그 제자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 배에 예수님을 영접한 것처럼 우리들도 다시 한 번 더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주님을 영접하는 그러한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들 뒤에서 우리의 죄와 싸우고 계십니다. 그 인생의 풍랑 속에서 우리의 죄와 불순종을 조금씩 조금씩 허물고 계시는 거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는 결국 하나님 앞에 의지할 뿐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 불순종을, 우리 이 죄를 용서하시기를, 그리고 우리 이 죄악들을 다 허물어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힘 주시기를 우리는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것으로 인하여서 두려워하지 마시고 좌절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도 믿음을 주시고 그것들로 인하여서 두려워하지 않도록 우리의 손을 붙잡고 우리를 일으켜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사건과 모든 일들은 전부 하나님이 우리의 죄와 싸우시는 은혜의 자리임을 항상 기억하면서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해야 될 것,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삶에서 필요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하시고 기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또 우리의 때론 우리의 기도에 또 응답하시기도 하시고 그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지 성령을 통해서 교통하시는 역사가 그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 죄를 범치 않도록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또 기도하는 데에 힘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